대바늘로 목도리 만들기 설명드릴게요. 실타래에서 실을 40cm가량 빼주신 다음에 일반적으로 많이 만드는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. 이 매듭을 바늘에 걸어 주시고 두 가닥의 실을 엄지와 검지에 잡아주신 다음에 당겨주세요. 이 상태에서 엄지와 검지 손가락을 위로 올려주시고 엄지에 걸려있는 실 밑에서 위로, 검지에 걸려있는 실 위에서 아래로, 다시 엄지에 걸려있는 실 위에서 아래로 통과시켜 주신 다음에 손가락에서 실을 빼시고 두 가닥의 실을 당겨주세요. 이렇게 하시면 처음에 매듭으로 만든 코 하나, 현재 만들어진 코 하나, 총 두 코가 만들어졌고요. 이 방법으로 21코를 만들어 볼게요. 두 가닥의 실을 엄지와 검지로 잡아주신 다음에 손가락을 위로 올리시고 엄지 쪽에 걸려있는 실 밑에서 위로, 검지 쪽 위에서 아래로, 다시 엄지 위에서 아래로 통과, 실을 당기셔서 바늘에 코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손가락을 위로 올리시고 엄지에 걸려있는 코 위에서 밑에서 위로, 검지 위에서 아래로, 다시 엄지 위에서 아래로 실을 당겨 주셔서 코를 만들어 주시고 엄지 쪽 밑에서 위로, 검지 위에서 아래로, 엄지 위에서 아래로 통과, 실을 당기셔서 코를 만들어 주세요. 지금 현재 5코 만들어 줬고요. 총 21코 만들어 볼게요. 코가 만들어진 바늘을 왼손에 잡으시고 빈 바늘을 오른손에 잡으신 다음에 왼쪽에 있는 코 첫 번째 코 아래로 바늘을 통과시켜 주신 다음에 실타래와 연결되어 있는 실을 오른손에 잡아주시고 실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감아서 왼쪽에 있는 코를 오른쪽으로 빼주세요. 이렇게 하면 한 코가 떠진 거고요. 다시 코 아래쪽에 바늘을 통과시키신 다음에 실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감고 오른쪽으로 코를 옮겨주세요. 이 방법으로 총 21코를 오른쪽으로 다 옮겨 볼게요. 왼쪽에 있던 코들을 오른쪽으로 다 옮겨지셨으면 옮겨진 이 코가 있는 바늘을 다시 왼손에 잡으시고 빈 바늘을 오른쪽에 잡으신 다음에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첫 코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코까지 다시 떠줄게요. 코 아래에 바늘을 통과시키셔서 교차하신 상태에서 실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감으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코를 옮겨주세요. 아까 같은 방법으로 코를 계속 뜨시면서 80cm 가량 떠주시고요. 80cm 가량 뜨신 다음에 코 마무리하는 법 설명드릴게요. 바늘에 걸려있는 코를 첫 코와 두 번째 코까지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떠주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옮겨진 코에서 첫 번째 코를 두 번째 코에 덮어 씌워주세요. 이렇게 하시면 첫 번째 코가 바늘에서 빠지면서 마무리가 된 거고요. 다시 코를 하나 뜨셔서 오른쪽으로 옮겨지신 다음에 첫 번째 코를 두 번째 코에다가 덮어 씌워주세요. 이 방법으로 마지막 코까지 한 코 한 코 뜨시면서 덮어 씌우셔서 바늘에서 코를 전부 빼볼게요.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까지 마무리가 되시면 바늘에 한 코가 남아 있는데요. 이 코를 위로 살짝 당겨주시면 이렇게 고리가 생겨요. 이 고리 안으로 실을 통과시키셔서 마지막으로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. 80cm가 다 떠지고 바늘에 있는 코를 마무리까지 해주셨으면 10cm가량 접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돗바늘에 실을 끼우셔가지고 이 부분을 감침질로 연결을 해주시면 고리 모양이 생겨요. 이 고리로 반대쪽에 있는 편물을 고리에 넣어주시면 이런 모양의 목도리가 완성이 됩니다. 반대쪽에 있는 이 꼬리실은 돗바늘에 실을 거신 다음에 옆면의 가장자리 부분에다가 넣으셔서 통과시켜 주세요. 한 코를 건너서 반대쪽으로 오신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.